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번 주 저희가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어, 화목하기를 원하십니다. 어, 여러분, 어, 부부가 어, 다투었습니다. 어, 누가 먼저 화해를 하겠습니까? 잘못한 사람이 먼저 잘못했다고 하면서 화해를 청하겠습니까? 아니면은 누가 먼저 화해를 청하겠습니까? 어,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이런 화해를 먼저 청한 사람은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다 하는 것입니다. 잘못한 사람이 당연히 먼저 잘못했다고 사과하면서 화해를 청해야 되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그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갈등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못한 인간이 하나님에게 찾아가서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용서를 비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찾아오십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예, 저는 숨었습니다. 아. 여러분, 지금은 어떠실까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화해하기를 원하시고 계실 뿐만 아니라 화해의 사신을 우리에게 보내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보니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 또 십구 절에 보니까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부탁하셨다. 또 이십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고 계신다. 이런 하나님께서 먼저 화해를 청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많이 사랑하고 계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화해를 부탁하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될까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화해를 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화해의 화목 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그럼 성전의 지성소와 성소를 가르고 있는 그 휘장이 두 개로 찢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는 굳게 닫혀 있던 지성소가 이제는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지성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히브리서에 보면은 담대히 그 하나님께 나아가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성소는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과 화해된 사람은 세상과 화해를 시켜야 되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화해하는 직분을 우리가 받았는데, 여러분, 화해시키기 위해서는 믿을 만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양쪽이 다 신뢰해야 가운데서 화해를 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쪽이 믿지 않는다면, 신뢰하지 않는다면 여러분, 양쪽을 화해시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화해가 되었다면 여러분, 우리는 세상과 하나님을 화해시키는 중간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갖춰야 될 자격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공부를 해서 자격증을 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증거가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는 말이 하나님께서 하신, 우리에게 부탁하신 말인 줄을 상대방이 신뢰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 화해를 시키기 위해서는, 세상과 하나님을 화해시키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자격이 필요합니다. 어떤 자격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셨다라는 증거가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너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셨다는 증거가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첫째는 진실해야 됩니다. 믿을 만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야 그 사람들이 우리를 믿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믿을 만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믿을 만한 사람이 되십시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야 됩니다. 여러분, 가끔 성도들은 묻습니다. 목사님, 선의를 위한 거짓말은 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선의를 위한 거짓말도 하지 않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농담으로 우리는 거짓말을 자주 합니다. 사람을 뭐 놀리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는 거짓말을 가끔 합니다. 그것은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려야 사람들이 우리를 믿어줄 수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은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이야. 저 집사님은 정말 신뢰할 만한 사람이야. 저 집사님이 말하는 것은 다 맞아. 그러면 우리가 저 사람을 우리가 믿어야겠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이런 우리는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려야 됩니다. 진실한 사람이 되십시오. 정 거짓말을 해야 될 상황이 되면은 입을 다무십시오. 거짓말을 하는 것보다 입을 다무는 것이 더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실한 사람이 되어야 우리의 말을 들어줄 수 있습니다. 정말 스탠다드가 되십시오. 속도도 위반하지 말고 여러분 모든 법들을 지키면서 사십시오. 그래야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앞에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뒤에서는 자기의 생각대로 살짝살짝 법을 위반할 때 여러분, 우리는 정말 정직해야 됩니다. 이것이 쉬운 것 같지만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빛들의 아버지이십니다. 거기에는 어떠한 어둠도 없습니다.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백 퍼센트 신뢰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보십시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악은 없으셨습니다. 죄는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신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셨다라는 증거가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어떠한 경우에라도 우리는 거짓을 말하지 않아야 됩니다.
여러분, 거짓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 인정하고 시인하고 회개하고 그리고 가서 이야기해야 됩니다. 사실은 내가 그때 나도 모르게 그렇게 말했었노라. 그럼 우리는 가장 흔한 거짓말은 이겁니다. 밥을 안 먹어놓고 밥 먹었습니까? 식사하셨습니까? 예, 식사했습니다. 안 했다고 하면 귀찮거든요. 그래서 네, 식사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거짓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 오늘 하루, 아니 이번 한 주간은 내가 거짓말을 한번 하지 않고 살아봐야겠다. 내가 정말 진실만을 말하고 살아봐야겠다. 이런 한번 어, 노력을 해보십시오. 여러분, 가끔 뭐 그런 티비 프로그램도 있지 않습니까? 어, 내가 뭐 만 원으로 일주일을 살아보겠다. 내가 뭐 거짓말을 하지 않고 내가 일주일을 살아보겠다. 이런 그런 프로그램도 어, 얼핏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도를 해보십시오. 의외로 살기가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야 사람들이 우리의 말을 믿습니다. 오늘날 기독교가 어, 많은 어, 세상에 손가락질을 당하고 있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진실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는 이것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친절한 사람이 되십시오. 여러분, 친절해야 됩니다. 친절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그것은 사랑에서 나옵니다. 말세의 징조는 무정한 것입니다. 정이 없다는 것입니다. 친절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이가 넘어졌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일으켜 세워줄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 친절하십시오. 그들을 도와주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그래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셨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고 우리가 예수천당 불신지옥을 아무리 외친들 여러분, 사람들이 우리의 말을 믿어주겠습니까? 이런 믿어주기 위해서는 뭐가 생겨야 됩니까? 신뢰 관계가 형성이 돼야 됩니다. 이 관계가 형성이 되지 않는데 어떻게 그 사람을 인격적으로 믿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관계 중심의 전도 어, 해야 됩니다. 어, 의외로 어려운 것입니다. 좋은 신뢰가 쌓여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친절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말에 긍정적이 되어야 됩니다. 이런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매사가 부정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뭐 이게 될지 안 될지 두고 봐야 된다. 아니, 믿음으로 된다고 말을 하면 안 됩니까? 근데 확실하게 해야 된다. 그런 생각에 의해서 매사가 부정적입니다. 좋아도 좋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긍정적인 사람이 되십시오. 예수님은 긍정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람이 긍정적이 됩니까? 긍정적은 어디에서 나오는 것입니까? 낙천적인 것과 긍정적인 것은 다른 것입니다. 낙천적인 것은 그냥 좋아질 것이라고 막연하게 생각한 것이고, 긍정적인 것은 믿음을 가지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때문에 긍정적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 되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 되십시오. 그래야 긍정적인 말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데도 부정적이 된다면 그것은 믿음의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십시오. 기도한 것이 이미 이루어진 줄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사람들에게 신뢰를 얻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긍정적으로 말한 그것이 이루어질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왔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화목해 하라는 부탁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셨습니다. 내가 저 사람과 화목하기를 원한다. 그런데 너가 가서 화목하게 해줄 수 있겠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 부탁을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가 믿는 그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너에게 부탁할 것이 있다.
내가 저 사람과 화목하고 싶은데 너가 가서 내 마음과 내 말을 대신 전해줄 수 있겠니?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다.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부탁하셨다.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우리가 너희에게 화목을 전한다. 매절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진실한 사람이 되십시오. 친절한 사람이 되십시오. 긍정적인 사람이 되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사실을 증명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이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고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시는 말씀을 부탁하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화목하게 하는 일을 하고자 할 때 먼저 하나님, 우리가 진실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친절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긍정적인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는 사실을 알게 하여 주시고 증거를 얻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마다 우리가 아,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야, 크리스찬이야 라는 말을 듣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 그들이 진실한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 그들이 친절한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 그들이 긍정적인 사람이 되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그들이 하는 모든 말과 행실에 복을 더하여 주시어서 그 말한 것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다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기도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그들의 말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심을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우리 자녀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 늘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여러 가지 걱정과 근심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것을 다 내려놓게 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맡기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기도와 간구로 우리의 구할 것을 아뢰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몸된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수요 중보기도회로 모입니다. 아버지, 성도들 한 심령 심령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의 금쟁반에 바쳐진 아버지 귀한 아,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응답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심령들마다 성령을 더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멀리서 사역하고 있는 일본의 백상현 선교사님, 그리고 마닐라 침례신학대학의 정대섭 선교사님, 그리고 원주민 선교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어, Good Friday 때 원주민 사역을 하러 가는 아버지 여러 교회들 또 심령들 하나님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고 아버지 귀한 사역 가운데 성령님 동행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런 오늘 수요 중보 기도회가 있습니다. 이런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 학생회와 청년 대학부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영커플들이 교회에 잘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학생의 어린 심령들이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도록 위에서 수고하시는 우리 조 목사님 위해서 이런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청년들과 또 학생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영커플들이 아버지 교회에 잘 뿌리내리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이제 그들의 미래를 또 계획하고 믿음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아버지 성령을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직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심령들이 있습니다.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시고 변화가 있게 하시고 성숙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또 잡을 구합니다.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또 집을 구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그들의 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어린 학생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학생의 한 심령 심령들마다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하시고 아버지 예수를 진심으로 믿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또 그들의 학교에서 공부하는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열심을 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